하나, 둘, 셋, 넷, 다섯 코를 가지고 꽈배기를 만드는데 이 첫 코와 두 번째 코는 뒤로 가 있고 하나, 둘, 셋, 나머지 세 코는 앞에 와 있어요. 요거를 만들려면 첫 번째 한 코, 두 코 이 아이들은 꽈배기 바늘에 이렇게 옮겨주세요. 옮겨주시고 3, 4, 5, 1, 2, 3, 4, 5 할 때 3, 4, 5 코는 먼저 겉뜨기로 뜹니다. 하나, 둘, 셋 떴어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옮겨놨던 1, 2번 코를 가지고 와서 1번 코 그대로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2번 코 뜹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다섯 코가 꼬아졌어요. 그 다음은 이거예요. 여기 1, 2, 3, 4, 5번 코입니다. 1, 2, 3, 4, 5. 그러면 1번, 2번, 3번 코를 돗바늘에 껴서 앞에다 놔주실 거예요. 앞에 있으니까요. 4, 5번보다 얘가 앞에 있으니까. 자, 그리고 4, 5번 코를 겉뜨기로 떠주세요. 떴어요. 그 다음에 앞에 남겨놨던 1, 2, 3번 코를 가지고 겉뜨기로 하나, 둘, 셋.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 모양이 뭐냐? 여기에요. 처음 시작하는 여기, 여기. 그리고 바로 이어서 다음 무늬가 있기 때문에 또 이와 이와 이 아이를 반복해 줄 거예요. 여기도 1, 2, 3, 4, 5. 그러면 1, 2번 코에 꽈배기 바늘을 넣고 코를 뒤로 보낸 다음에 3, 4, 5를 겉뜨기로 떠줄 거예요. 3, 4, 5 떴어요. 그 다음에 1, 2번 코를, 저는 지금 돗바늘이 <laughs> 꽈배기 바늘이 없어서 돗바늘로 쓰느라 미끄러워서 좀 조심스럽게 하는데 코바늘은 괜찮을 거예요. 1, 2번 코를 떠줬어요. 이렇게. 그 다음 다시 이 아이를 뜨려면 1, 2, 3번 코에 꽈배기 바늘을 놓고 4, 5 이렇게. 그 다음에 1, 2, 3의 코를 나중에 떠주는 거예요. 네, 됐어요. 그리고 나머지 도안대로 겉뜨기를 쭉 떠주세요. 꽈배기 한 단하고 안뜨기 쭉 뜬 상태예요. 도안에 보면 꽈배기 한 다음에 안뜨기 한 번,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두 번 더 왕복하고 다시 꽈배기를 해야 되니까 네 단을 더 떠준 다음에 꽈배기 해볼게요. 자, 처음 시작할 때는 꽈배기 모양이 이렇게 됐어요. 꽈배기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단 후에 다시 교차가 들어가는데 이번엔 이렇게 바뀝니다. 3, 1, 2, 3번 코에 꽈배기 바늘을 놓고 앞에다 둬요. 4, 5번보다 앞에 있으니까 4, 5번을 뜬 다음에 1, 2, 3에 뒀던, 아니 꽈배기 바늘에 뒀던 세 코를 떠줍니다. 이렇게 떴어요. 자, 이렇게 무늬가 완성이 됐죠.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는 이쪽에서 떠가고 있어요. 1, 2번 코를 바늘에 넣고 이번엔 3, 4, 5번보다 뒤에 있어요. 코가. 뒤에다 놓고 2, 3, 4, 5를 떠주고요. 그 다음에 1, 2번 코를 1, 2번 코를 여기서 순서 바뀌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1, 2 네, 됐어요. 교차했어요. 그러면 요렇게 무늬가 완성이 되죠. 다시 한번 한 세트 더 해야 돼요. 똑같이 반복하겠습니다. 1, 2, 3 코를 앞에다 두고 4, 5번 코를 겉뜨기로 떠요. 1, 2, 3번 코를 가져와서 떠줍니다. 1, 2, 3. 자, 반원이 됐어요. 이렇게 갔던 꽈배기 무늬가 이렇게 돌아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아이 1, 2번 코를 꽈배기 바늘에 놓고 뒤에 둔 다음에 뒤에 두고 3, 4, 5번을 떴어요. 그리고 1, 2번 코를 가져와서 여기서 1, 2 떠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코를 떠볼게요. 하나가 요거를 계속 반복해 주시면 이 가방에 있는 케이블 무늬가 완성이 될 거예요. 요렇게 꽈배기 한 단, 안뜨기로 한 번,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그 다음에 꽈배기 해주는 거예요.